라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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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멜라! 두 번 다시 이런 기회가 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첼시가 19위 팀에게 대패를 하지 않았습니까? 웨스트브롬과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다가 전반 29분에 시우바가 퇴장을 당하고 이후 5골을 실점하면서 대패를 했습니다. 이 상황이 토트넘에게 얼마나 큰 찬스였습니까? 토트넘은 첼시와 단 3점 차였습니다. 첼시도 강팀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탑4에 오르기가 결코 쉬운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31라운드가 기회가 올 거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 너무 thank you였죠. 토트넘은 31라운드에서 뉴캐슬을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17위 팀과의 경기고 토트넘은 충분한 휴식을 취한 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강팀이라면 뉴캐슬 꼭 이길 수 있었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5경기도 승리가 없었고 토트넘은 3승 2패였습니다. 진짜 기대되잖아요? 거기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의 복귀전이 되기 때문에 더욱 설레었습니다. 네. 그림 좋잖아요? 네. 토트넘이 탑4에 오르는 순간과 손흥민의 활약까지. 네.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네. 네. 냉정하지 못해 죄송합니다. 토트넘이 뉴캐슬과 2대2로 비겨버리고 말았습니다. 2대1로 앞서 나가다가 후반 85분에 실점을 하면서 동점이 되어버렸고 이후 남은 추가 시간까지 토트넘은 골을 넣지 못하면서 비겨버렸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이 좋은 기회에서 지난 아스톤빌라와의 경기에서 승리했던 라인업을 그대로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4-4-2 포메이션으로 해리케인과 비니시우스가 투톱을 이루고 모우라, 호이베르, 은돔벨레, 로셀소가 미드필더, 레길론, 로든, 산체스, 탕강가가 수비를 맡게 되었습니다. 네. 손흥민이 안 보이죠? 네. 손흥민은 무리뉴 감독이 출전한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지만 전반전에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기 직전에 그 이유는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무리시키지 않은 것입니다. 토트넘은 먼저 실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비수들의 수준 낮은 경기력으로 역으로 당하면서 뉴캐슬의 조엘린톤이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탕강가의 헤딩 패스, 산체스의 의도를 알 수 없는 뉴캐슬에게 패스. 네, 결국 좋은 찬스를 내준 것입니다. 정말 산체스, 정말 계속 기용해야 되는 거 맞나요? 네, 무리뉴 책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뉴캐슬도 수비가 실수를 하면서 2분도 안 돼서 토트넘이 골을 넣게 되었습니다. 로셀소의 골대로 넣어준 스루패스가 길었는데 이 볼을 뉴캐슬 수비수가 처리하지 못하면서 케인에게 행운이 찾아왔고 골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4분 후에는 이제 좀 축구다운 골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은돔벨레 기가 막힌 패스로 케인에게 단독 찬스가 찾아왔고 각도가 골을 넣기 쉽지 않았지만 케인의 강력한 발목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그 순간 케인은 득점 단독 1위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도움도 1위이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득점과 어시스트 1위라는 진기록을 세울 분위기입니다. 그래, 좋겠다. 토트넘은 케인이 두 골을 넣는 순간 이대로 끝난다면 리그 4위에 올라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송에서도 계속 리그 4위 순위표를 자주 비춰줬습니다. 전반전이 마칠 때는 2대1로 이기고 있었지만 오히려 뉴캐슬이 슈팅이 훨씬 많았습니다. 토트넘은 슈팅 4개, 유효 슈팅 3개로 2골을 넣은 것입니다. 토트넘은 무언가 잘 맞지 않았습니다. 아니, 기량이 그냥 떨어져 보이던데요. 패스도 투박하고 탈압박도 안 되는 선수들도 많고 케인은 여전히 미드필더로 내려오면서 수비는 볼 처리를 제대로 못하고 전반전에 요리스의 선방이 아니었다면 정말 더 어려워졌을 것입니다. 그런 불안함 속에서도 토트넘은 2대1로 앞서 있었고 더 기대가 되는 건 후반전에 손흥민이 나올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4위로 올라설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네. 그런데 4위 안 됐다니까요. 네. 후반 시작하자마자 손흥민이 출전했습니다. 아스날전 이후 3주 만에 그라운드에 나서는 걸 보니 절로 박수가 나왔습니다. 네. 히어로가 나타난 듯 말이죠. 네. 손흥민은 비니시우스와 교체되면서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손흥민에게 볼이 자주 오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이 자주 비춰졌을 때는 왜 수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토트넘은 정상적이지 않아요. 네. 레길론이 공격은 좋은데 수비가 약하니 월드 클래스 공격수가 내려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여전히 공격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좁은 공간에서 스프린트를 간간히 시도했지만 볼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딱 한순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에서도 손흥민은 슈팅을 하지 않고 이미 두 골이나 넣은 케인한테 이타적인 패스를 시도합니다. 해트트릭을 넣으라고 도와주는 손흥민입니다. 너무 팀플레이만 하려니까 조금 미워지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84분 3대1로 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뉴캐슬의 코너킥 시도가 실패로 끝나면서 손흥민에게 볼이 오면서 역습이 시작됐습니다. 손흥민은 아주 정석적으로 라멜라에게 패스를 했습니다. 먼저 속도를 내고 있었으니까요. 네. 그 후 손흥민은 정말 전속력으로 달렸습니다. 케인도 뒤따라 달렸지만 기회를 잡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 순간은 손흥민 팬들이 아니더라도 당연히 단 한 가지 장면만이 나와야 했습니다. 네, 나올 줄 알았습니다. 야, 그런데 와, 그걸 안 하네요. 네, 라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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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멜라. 네, 패스 타이밍을 놓친 게 아닙니다. 패스를 안 한 거죠. 패스 타이밍 전에 손흥민을 한번 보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모습은 줄 마음이 없다는 듯 그냥 달려버렸습니다. 네. 결국 수비 벽에 막히자 그때도 오른쪽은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케인에게 패스합니다. 케인은 네, 그래 네가 다 해라. 수비와 너무 타이트했음에도 손흥민에게 패스할 마음은 전혀 없이 그 상황에서도 자신이 해결하려고 슈팅을 날렸고 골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솔직히 예? 손흥민이 토트넘 떠나면 토트넘 응원할 분 계신가요? 저는 확실히 안 합니다. 안 해요. 손흥민은 골이 무산되자 라멜라에게 대놓고 왜 안 줬냐고 분노합니다. 욕심을 낸 케인은 머리를 움켜쥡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이후 얼마나 큰 후폭풍이 찾아올지도 모르고 말이죠. 그 후 단 1분 만에 뉴캐슬은 좋은 크로스와 수비할 줄 모르는 레길론으로 인해서 뉴캐슬에게 기회가 왔고 동점골을 기어코 넣고 맙니다. 라멜라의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 하나로 토트넘 팬들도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라멜라가 저때 손한테 줬어야지, 손이 받았으면 훨씬 수월했을 거라고. 라멜라는 팀에 대한 책임감이 없는 것 같아. 손이 들어왔고 분명 좋은 기회였는데 잘못된 패스 선택이었다고. 저건 손의 골이었어야 하는데 말이 안 된다고 저런 건. 손도 분명 있었는데 라멜라가 찬스를 날려버렸어. 바보 아니야? 손이랑 같이 협력하면 됐잖아. 손이 분명 훨씬 잘 풀어냈을 텐데 말이야. 케인 대신 손한테 패스해줬으면 됐는데 그러면 3대2로 끝나는 거였다고. 세상에, 라멜라는 무조건 손한테 패스를 했어야 했어. 제발 클럽 중 누가 라멜라한테 3대1 상황에서 왜 손한테 패스 안 했냐고 물어봐줄 수 없어? 라멜라는 왜 공을 저렇게 오랫동안 갖고 있는 거야? 미리미리 손한테 패스했으면 됐잖아. 손이랑 라멜라랑 싸운 거 아니야? 그렇지 않고서야 저렇게 손한테 패스 안 할 이유가 있나? 진짜 손한테 줬으면 발끝만 닿았어도 골이었는데 저런 상황에서는 손이 케인보다도 골을 더 잘 넣었었다고. 케인을 욕하는 건 말도 안 되지. 저 카운터에서는 찬스가 워낙 어렵잖아. 그냥 라멜라가 손한테 주지 않은 게 잘못이야. 손이 충분히 골을 터뜨릴 수 있었는데 라멜라는 왜 손이라는 엄청난 수를 읽지 못한 거지? 라멜라 때문에 오늘 혈압 터지는 줄 알았어. 손이 바로 옆에 있었는데 왜?
솔직히 그래도 추가 시간까지 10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드라마가 나오려나 하면서 시청했지만 분노만 차오를 뿐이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17위 뉴캐슬을 상대로 또 비기면서 1점만 획득하고 리그 5위가 되었습니다. 전반기에도 종료 직전에 페널티킥 내주고 비겼는데 뉴캐슬에게만 4점을 날린 겁니다. 토트넘 정말 너무 심하네요. 정말. 네. 토트넘은 다음 경기가 리그 2위 맨유를 상대하게 됩니다. 첼시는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합니다. 아마도 토트넘은 분위기 제대로 다운됐을 것입니다. 이제 리버풀도 코앞으로 쫓아왔습니다. 이제 어쩔 거냐고요. 이제 전반기 이런 상황이면 무리뉴 감독 경질될 확률 더 높았겠죠? 무리뉴 감독의 책임이 분명히 있죠. 네, 너무 큰 책임이 있습니다. 좀 쉬고 무리뉴 감독 얘기 좀 하겠습니다. 에휴.